노력인가 은총인가. 깨어남의 과정에서 얼마만큼이 은총이고 얼마만큼이 의식적인 공부, 즉 노력을 필요로 하는가 하는 질문을 받는 경우가 많다. 정직하게 말해서 그런 질문은 대답하기가 매우 어렵다. 근본주의적 일원론을 주장하는 쪽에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모든 것은 다 은총이며 노력의 여지는 없다고 말한다. 이들은 단언한다. 철두철미하게 내려놓아야 한다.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것을 은총에 맡겨라. 분리된 행위자란 없다. 오로지 신의 뜻이 있을 뿐이다. 모든 것은 신의 뜻으로부터 벗어날 수가 없다. 그러므로 궁극적으로 모든 것이 은총이다. 한편 노력을 훨씬 더 중시하는 다른 쪽의 주장도 있다. 이 입장에선 사람들은 환영을 초월하기 위해 전력을 다해야 한다고 말한다. 엄청난 노력이 요구된다. 엄청난 양의 영적 수행이 필요하다. 진정으로 들여다보고 의심하는 마음가짐이 필요하다. 이 두 관점은 종종 서로를 부정한다. 많은 노력을 해야 한다는 가르침에는 자발적인 성품이나 자연스러움이 들어설 여지가 거의 없다. 한편 모든 것이 신의 뜻이라고 하는 가르침은 절대적 관념에 묶인 나머지 종종 더 넓은 시야를 놓치게 된다. 오래전에 내가 깨닫게 된 사실은 진실이란 결코 극단적인 주장이나 이분법적인 그릇에는 담길 수 없다는 것이다. 실제의 궁극적 본질에 대한 경험은 이분법적으로는 표현될 수 없는 무엇이며 모든 이분법적인 관념 저 너머에 존재한다.
사람들이 노력을 기울여야만 하는 건지 그렇지 않은지, 아니면 모든 것이 은총인 것인지, 또는 어떤 부분이든 간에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 것인지에 대해 물을 때 내가 줄 수 있는 최선의 도움말은 바로 우리의 내면에서 그 답을 찾아야 한다는 것이다. 만약에 정말 자기 자신에게 진실하다면 우리는 마음과 몸, 그리고 아랫배의 고착 상태를 살펴봐야 할지 어떨지를 내면으로부터 알게 될 것이다. 뭔가를 자세히 들여다보기 위해 수행을 해야 할 때가 오면 우리는 스스로 그것을 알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것을 들여다보기 위해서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면 그때는 그리해야 한다. 그것을 들여다보고 의심하고 밝혀내려는 노력을 기울이라. 다시 말하지만 우리의 모든 고착 상태는 생각의 차원에서 비롯된다. 그것을 다루기 위한 입구 중 하나는 자신이 지금 무엇을 믿고 있는지, 자신의 어떤 특정한 생각이 분리감을 느끼게 하게끔 하거나 감정적인 분리로 빠져들게끔 하는지를 들여다보는 것이다. 이것은 훈련이며 깨어남의 과정에서 노력이 필요한 부분이다. 즉, 의심을 해보려는 적극적인 마음과 용기가 필요한 것이다. 가끔은 나태함이나 굼뜬 태도를 극복하고 스스로 무언가를 명확하게 살펴보려는 도전이 필요할 수도 있다. 나는 종종 학생들에게 의심할 용기를 가지라고 말한다. 의심의 용기는 진정한 에너지를 필요로 한다. 어떤 것을 정말 깊숙이 살펴보려면 용기가 있어야 한다. 자기 자신의 잠재적인 경향성, 그리고 마음과 몸의 감정적 고착 아래 도사린 신념의 구조를 살펴보려면 집중력과 주의력이 있어야 한다.
우리가 자신에게 진실하고 정직하다면 지금 자신이 무엇을 회피하고 있는지를 직관적으로 느끼게 된다. 정직할 수 있는 힘을 갖추면 그때는 노력을 기울여야 할 때가 언제인지를 자기 내면에서 느낄 수 있게 된다. 깊이 귀 기울여 듣고 있으면 내려놓을 때가 언제인지, 또한 오로지 은총만이 해결할 수 있는 일을 하도록 은총의 자리를 내주어야 할 때는 언제인지를 느낄 수 있게 된다. 우리는 또한 자신을 열고 그 어떤 애씀이나 몸부림도 내려놓아야 할 때가 언제인지를 알게 된다. 그 가운데는 물론 질문 작업이나 의심하기를 내려놓는 것까지도 포함된다. 언젠가는 이제 자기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은 다 하였으며 자신의 목표를 달성했음을 깨닫는 때가 온다. 또한 이제는 이 모두를 내려놓고 환영 속의 자아가 아닌 뭔가가 역할을 넘겨받도록 허용해야 할 순간임을 알게 되는 때가 온다. 언제는 이렇게 하고 언제는 저렇게 하는지를 알려주는 처방전은 없다. 그것은 감성의 문제이다. 또한 자기 자신에 대한 정직성의 문제이다. 때때로 사람들은 명상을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를 묻는다. 어떤 사람들은 내가 명상을 하지 말아야 한다고 합니다. 그저 자아만 강화될 뿐이라면서요. 그런데 또 다른 이들은 내가 명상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명상하지 않으면 깨어날 수 없다면서요. 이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들에게 나는 말한다. 당신이 먼저 말씀해 보시죠. 당신은 명상을 해야 합니까?
그것은 해야 한다, 하지 말아야 한다의 문제가 아닙니다. 또 그 질문을 하는 것이 당신의 마음인가, 당신의 에고인가의 문제도 아닙니다. 그보다 깊은 곳에 무엇이 있습니까? 그 밑에는 무엇이 있나요? 당신이 정말 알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을 알고 싶은지 아닌지에 대하여 당신이 정말 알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것이 중요한 질문이다. 내 생각에 교사의 첫 번째 임무는 학생들이 자신의 직관적이고도 자연스러운 방향 감각에 연결되도록 도와주는 것이다. 많은 이들이 이 내면의 스승에 대해 거의 어떤 느낌도 가지고 있지 않다는 사실을 나는 잘 알고 있다. 갈등 속에 너무 깊이 파묻혀 있어서 그것을 발견하기가 거의 불가능한 사람들도 있다. 이런 경우에는 그들이 내면의 안내자를 느끼게 되도록 어디로 가야 하는지, 무엇을 살펴보아야 하는지, 옳은 방향을 일러주거나 올바로 볼 수 있게 도와야 할 때도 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자신에 대한 책임을 외면하고 있다. 영성의 길을 가는 이들 중에도 너무 많은 사람들이 누군가가 자신에게 무엇을 해야 할지 가르쳐 주기를 바라고 있다. 그들은 교사가 이렇게 말해주기를 원한다. 이것을 하시오. 저것을 하지 마시오. 이만큼 명상하시오. 만일 우리가 이런 습관에 붙들리면 우리는 일종의 정신적 유아기에 머물러 있게 될 수도 있다. 어떤 시점에서부터는 우리도 성장해 가야 한다. 자기 안에서 자기만의 내면의 안내자를 찾아 나서야 한다. 대부분 사람들이 잘 알고 있는 사실이 존재한다. 다만 그들은 그걸 알고 싶어 하지 않는다. 그들은 자기 삶에서 어떤 것이 잘 먹히는지 잘 먹히지 않은지, 그리고 어떤 부분이 효율적인지 비효율적인지를 속속들이 알고 있다.
하지만 때로는 우리 역시 사람인지라 자신의 불편한 진실을 알고 싶지가 않아진다. 그래서 우리는 모르는 척 꾸며대는 것이다. 그 꾸며대기에서 벗어나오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 모든 일에는 알맞은 때와 장소가 있다. 노력을 쏟아붓고 단련해야 할 때가 있다. 또한 내려놓아야 할 때, 즉, 나 혼자의 힘으로는 어쩔 수 없고 은총에 맡길 수밖에 없는 온갖 노력도 몸부림도 아무 소용이 없음을 깨닫게 되는 때도 있다. 그러나 이 한 가지만은 이해하도록 하자. 우리의 영적인 삶과 모든 깨어남의 궤도는 우리의 행로가 점진적인 길이든 단도직입적인 길이든 혹은 헌신의 길이든 다른 길이든 간에 상관없이 하나같이 내맡김을 향하고 있다는 것이다. 궁극적으로 내맡김이야말로 우리가 벌이는 영적 놀이의 이름이다. 우리가 영적으로 행하는 모든 일은 자연스러운 내맡김의 상태, 즉 모든 것을 내려놓는 방향으로 우리를 이끌어가고 있다. 내맡김이야말로 이 모든 것이 향하고 있는 방향이다. 그 길이 어떤 종류의 길이든 그 수행이 어떤 종류의 수행이든 간에 말이다. 그것을 깨닫는 순간부터 우리는 길을 따라 내딛는 한 걸음 한 걸음이 바로 내맡김에로 열려있는 절호의 기회임을 알아차리게 된다. 거기에 이르기까지는 노력이 필요할지도 모른다. 모든 걸 기꺼이 내려놓음으로써 은총 속으로 들게 되는 거기까지 다다르는 데는 노력이 필요할지도 모른다. 그러나 결국 모든 영적 삶은 분리된 자아라는 환상을 다 내려놓는 경지, 세상이 이러저러하다는 생각과 무엇은 어떠해야 한다는 생각 따위를 다 내려놓는 경지로 귀결되는 것이다.
우리는 자신의 세상을 기꺼이 잃어버릴 수 있어야 한다. 이러한 마음 자세가 바로 내맡김이다. 그 마음 자세가 내려놓음이다. 우리 각자는 내려놓음이 자신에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리고 무엇을 내려놓아야 하는지를 발견해야만 한다. 그 일이 쉬운가 어려운가는 전혀 중요한 문제가 아니다. 궁극적으로 중요한 건 오로지 내려놓는 일뿐이다.